또 누가 어떠한 상황에서 그렇게 또 번질지 모르니까 그런 신뢰감이 그게 가장 현대사회 무서운 것인데, 이런 바이러스라든지 감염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것들이 이런 두려움을 사람들에게 일으키는 것이 아닌지, 그래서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계속 끊어버리는 것이 아닌지, 좀 사실 현대 병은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무섭고 두렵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희들이 지난번부터 쭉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말씀을 들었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바로 세 가지 안 된다는 거 무엇이었습니까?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걸 통해서 뭡니까? 바로 몸의 죄, 마음의 죄, 말의 죄를 우리가 살피고 스스로 돌아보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것을 돌아보는 것은 바로 하늘나라의 의로움을 곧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사이들보다 더 의롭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 말씀 그대로 바로 그러한 것들을 넘어서는 것은 바로 그들이 행했던 일반적인 것들을 우리가 더 이상으로 실천하고 또 노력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게 바로 오늘 나온 말씀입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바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구약시대에는 엄격하게 법률처럼 적용이 됐고, 또 한 가지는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해야 한다. 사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했는데 이웃을 사랑하는 말은 있었지만 원수를 미워한다는 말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마치 이것이 대꾸처럼 내 이웃을 내 원수로 서로 그리고 대조시켰고 사랑과 미움을 서로 대조시켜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건 사실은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말만이 바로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마저도 바로 악인에게 맞서지 말고 오히려 오른뺨을 치면 왼뺨마저 내주도록, 그리고 바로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마저, 바로 이러한 마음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생각하고 판단했던 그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완전히 자신의 것을 내어놓으시는 마음, 그리고 자신을 미워하거나 자신의 공격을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본인이 사랑으로 그에게 대할 것인지를 바로 온전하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의로움에 대한 기준, 그리고 그 의로움을 우리가 완성하는 것은 곧 완전한 사람, 하느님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라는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며 살 것인지 거기에 대한 바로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복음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다가오는 수요일 날 제후수요일 사순시기가 시작됩니다.
그런 걸 실제적으로 우리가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사십 일의 시간은, 사십 일은 정화를 그리고 또 성화를 이루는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순 시기가 시작되는 사순 시기의 시작인 제후수요일, 그리고 사순 시기의 마침은 뭐냐? 성목요일 저녁 전례 이전까지가 사순 시기의 마침이에요. 그리고 성목요일의 저녁 전례부터가 뭡니까? 성삼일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 일의 시간을 구약시대부터 그랬지만 이 사십 일이라는 의미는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를 하느님께 돌이킬 수 있는 정화의 시간이면서 나를 거룩하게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는 성화의 시간이기 때문에 바로 그 은총의 사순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 제후수요일과 함께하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후수요일 특별히 그날 여러분들이 마음을 깨끗이 하고 또 성자의 파스카 축제를 잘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계를 충실히 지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계라는 뭐냐? 여러분이 그때 여러분들 제후수요일과 성금요일날 두 가지를 지키셔야 돼요. 뭡니까? 첫 번째는 소제라고 부르는 것은 뭡니까? 금육. 고기를 먹지 않는 것. 몇 살부터? 만 십사 세. 고등학생부터 안 먹어도 상관없네요. 고등학생부터 어디까지? 죽을 때까지. 성 금요일만 저희들이 그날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금요일에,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제의 수요일날 금육, 곧 소제란 말을 썼는데 그 소제를 지키는 것을 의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대제입니다. 단식을 하는 거예요. 하루 통째로 하셔도 돼요. 마음대로 해요. 근데 우리가 그냥 하루에 한 끼를 봉헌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단식을 하는, 단식은 몇 살부터? 열여덟 살, 만 십팔 세부터 대학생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디까지? 만 육십 세 전날까지. 환갑이 넘지 않으셨다고 하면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환갑을 넘으면 어떻게 돼요? 지킬 의무는 없지만 내가 여전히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단식도 하겠습니다 하는 것을 아무도 안 말려요. 여러분들이 이날 제후 수요일날, 제후 수요일과 성금요일에는 당연히 금요일이니까 다 금욕을 하는 것인데 이날 일 년에 두 번 단식과 함께 금욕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마음은 뭐냐면 우리가 거룩하게 사순시기를 보내기 위해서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고, 마음만 준비하느냐, 마음만 먹고 그냥 그날 보내느냐, 그게 아니라 내 육신도 함께 준비하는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제휴 수요일로 시작되는 돌아온 수요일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열 시 미사를 일곱 시 반 미사로 옮겼습니다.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날은 전례할 때도 보통 재를 여러분 이마에 이렇게 딱 그어주면서 하는데 또 주교님 지시사항을 뭐 나왔느냐? 긋지 말래. 뿌리래. <laughs> 이마 이렇게 머리 정수리 쪽에 재를 뿌리는, 그러니까 최대한 접촉면을 줄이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부님이 기침을 하거나 열을 나거나 신부님 몸이 안 좋아 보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쉬라고 하셔야 돼요. 음, 신부님이 혹시 잘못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튼 그날 저희들 수요일날 저녁 일곱 시에 제일수라는데 무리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체가 저희들은 사순시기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서로를 조심하게 되고 서로를 경계하는 이 시기, 그리고 하물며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기도로서 이어져야 하는데 정말 고통 가운데 있거나 또 돌아가신 분들 가족들 얼마나 힘들고 또 슬픈 상황에 있습니까만은 그런 분들을 우리가 탓하기보다는 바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그게 우리가 스스로를 정화하고 또 성화시키는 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견진성사를 저희들이 이제 이십구일 날 해서 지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견진 교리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견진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신청을 하셔서 견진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 특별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음, 저희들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준비되고 있다는 것들 그래도 아시고 신청하실 분은 신청하시고 혹시 무슨 문제가 있거나 좀 더 이 상태가 호전이 안 되면 좀 다른 지시라든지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단은 그때까지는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일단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미사 전후로 약간 기도가 바뀝니다. 저희 미사 전에는 그냥 앉아서 계시다가 그날 독서 말씀과 복음 말씀만 읽고 그리고 나서 미사가 시작됐는데 저희들 이제 성전 봉헌도 그렇고 또 물론 성경 말씀 안에서 우리가 머무는 것이지만 또 기도도 함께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더 풍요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미사 전에는 삼십 분 전에 묵주기도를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묵주기도 바친 다음에 그날 복음 말씀만 함께 읽고 그리고 미사를 들어가고 미사를 마치면 성전 신축 기도문만 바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미사에 다 통일, 월요일만 빼고, 월요일만 빼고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여러분 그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잘 경계하시고 또 혹시 무슨 상황이 생기면 여러분들도 연락드리거나 또 저희들도 또 교구에서 어떤 지침이 내리면 빠르게 여러분들 안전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저희들 배려할 테니까 또 열심히 또 준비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 이번 주부터 당분간 모든 회합, 레지오라든지 반모음이라든지 그리고 말씀의 법부터 해서 모든 제단제 회합까지는 미사를 제외하고는 다 하지 않는 걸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뭐 좀 불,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 불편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모두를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